인원 대표님, 모든 게 최초가 됐어요.
네. 아,
열세 번째 도전인데.
그러게요.
찐, 찐막인가요?
<laughs> 이거 진짜 찐막이에요.
찐막?
너무 힘들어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네.
찐막이니까 우리 한번 해보죠.
이번에.
잘 왔었거든요.
네네.
네. 자, 투입해주세요.
네. 아, 뭐, 아,
혹시 모르니까 뒤에 있는 가스 하나 새 걸로 교체 좀 해주시죠.
네. 아, 네. 바로요?
바로, 바로 교체.
아, 거의 다 썼구나. 이거 필요 없으세요? 이거 시켰어요.
놓으세요.
이거 작은 것도 있던데, 팩 같은 거. 그걸로 시켰어요. 쓰기 편하려고. 이거 뭐, 쫄고 하는 거 필요 없는 거죠.
그러니까 고열 구리스라고요. 고열 구리스.
몇 시간 한 거예요?
지금 인원 선생님이
어제 열한 시간 하고.
오늘도 꽤 많이 했어요.
열 시부터 했으니까.
일곱 시간이네요.
일곱 시간이요? 그러면은 총 열여덟 시간.
거의 이십사 시간을 연속 보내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, 그러네요.
잠자는 시간은 빼고, 그죠?
예, 저녁 시간에 딱 하루 보냈네, 하루. <laughs> 와, 진짜 하루 됐네. 저녁 시간 빼고.
자, 성과 한번 냅시다.
<laughs>
성과 한번 내고.
오늘 여섯 시간 잤거든요? 다섯 시간인가 여섯 시간? 그러니까 딱 하루 맞아요, 이거.
지칠 때 됐어요.
<laughs>
충분히. 지금 먹지도 않고 도전하고 있잖아요. 자, 찐막에서는 보여주십시오.
네.
아, 아, 그러네. 그래서 안 나왔구나. 아, 그래, 그래서 안 나왔던 거구나.
배고파서?
아, 아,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, 아,
급하면 안 돼요. 배고프면 안 되고. 든든히 먹고 해야 돼요.
왜,
대여섯 번만 해도 배고프단 말이에요. 피곤하고.
아, 확실히 짧게 쓰긴 했네요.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. 아, 그래서 그게, 아, 안 멈췄구나.
인간은 항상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.
아, 아, 신경 써서 해봐야지. 몇 번 하시는 거예요? 몇 번 하실 거예요?
어떤 거요?
<laughs>
저 몇 번 안 해요.
저 지금 잠자는 시간 빼니까 진짜 이십사 시간 있었어요. <laughs> 진짜로. 점심시간 여섯 시간이라고 치면은.
그래서 얻은 건 있습니까?
아, 많이 얻었죠. 솔직히 기록은 상관없고, 많이 배웠어요. 그냥 지금 말을 한 게 있어가지고 내가 이십팔을 찍어야 돼가지고 이러고 있지. <laughs> 아, 아니 진짜 이번에 안 나오면은 일단 여기까지.
찐막 가시죠, 찐막.
네. 아, 이거 더 한다고.
뭐 어쨌든 자기 기록까지는 왔잖아요.
네. 아쉽긴 해요. 아까 거기서 좀만 집중했으면 바로 찍었는데. 막바지에 또 한 이십오 이상 한번 찍으면
진짜 가셔야죠.
눈이 감겨요. 자꾸. <laughs> 그 졸린, 졸린 게 아닌데.
집중. 마지막 이제 찐막에 집중을 한번 해보자고요. 찐막에.
아, 네.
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희한하게. 졸리진 않은데 눈이 감기는.
조금만 더 확인할게요.
네.
네, 지금 좋습니다.
어.
그래도 새, 새 차 맡겨서 다행이다.
세차요?
음, 옆에 있어가지고. 어제 하려다 못했는데 그래도 오늘.
오늘 사람들 많더라고요.
네. 어, 이거 이렇게 잘해요. 음.
얼마, 얼마요?
사만 원 받고, 네, 경차 사만 원.
차 뭐, 차 뭔데?
경차.
경차?
되게 깨끗해요.
이게 세차장도 주인 따라가요.
네. 진짜 깨끗하게.
주인 성격 따라가서 디테일링 샵 가야 돼요. 디테일링 샵.
아,
거기 가면 차가 진짜 깨끗해요.
아 진짜요? 저는 그냥 맡기는 게 편해서. <laughs>
지금 몇 차 도전이신 거예요? 십이? 십일?
십삼이요.
십삼? 아홉 번 하신 거예요? 어제 오늘?
<laughs> 열 번 한 거예요, 지금.
오구, 오구 사십오. 지금 오십 잔 되셨네?
이거 지금 열 번 한 거라니까요.
몇 번째 오십 잔.
예. 진짜 열 번 채우고 가네.
리스펙 합니다.
맨님도 리스펙이에요.
네, 제가 찍는 게 제일 인데
이거든요, 이게.
이게 카메라 감독이, 카메라 감독 너무 힘든 거예요.
올려야 되잖아요.
카메라 감독 겸, 디렉터 겸, 음향 감독 겸, 각본.
잠깐만요. 확실히 확인 좀 하고요. 밖으로 완전히 돌아 나올 때 갈게요. 네. 화이팅입니다.
네.
십삼 차! 우주 최초 십삼 차 도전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
화이팅.
십 연속 도전입니다.
좋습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트랑 대표 이인원입니다. 십 연속 도전입니다. <laughs>
계량.
네.
꼭 제 이름만 써 있어요. <laughs>
일삼팔에 제 이름 끼겠습니다.
고생은 이인원 대표님이 하고 피날레는 박준환 대표님이 하는 거 아니에요?
됐다.
좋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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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연속 했는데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마음 비우고.
네.
욕심으로 음식
<laughs>
음식은 욕심을 해요. 사랑을
저거 어제 김치 얘기해서 들은 것 같아요. <laughs> 김, 김치, 김치를 사랑으로 담그셨다고.
<laughs> 십삼 차예요, 이인원 대표님.
네.
십삼 차.
십, 십 연속을 강조해주세요. 그게 더 큰 것 같아요.
아,
<laughs>
좋습니다. 그래도 성과가, 네, 평균치가 항상 일정하게 나왔기 때문에, 자, 이제 본인의 기록만 깨면 됩니다.
네. 아이고. 네. 네.
마지막까지 집중력 잃지 마시고 해보겠습니다.
네.
또 인생에 이런 재미가 있으면 한 번쯤 나 이렇게까지 한번 해봤다 하는 또 그 라떼가 하나 탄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시간만 되면 내일도 하고 싶어요. 네, 장사해야 돼서. 음.
십삼 차 도전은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
이십 차까지 찍고 싶어요, 지금은. 되겠죠, 이십 차까지 하면.
지금 제가 봤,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시점부터 배고파가지고 안 되는 거니까 식사하시고 나중에 에너지 보충해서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시작하겠습니다.
못좀 배우면 사는 게.
갤러리아에도 물량 아직 남아있어요. 지워가면서.
할까요?
이따 뭐 가실, 가실 거면 상관없는데. 돌리실 거면 이따가 아직 다섯 시잖아요. 여덟 시까지 하니까 이따 가실 거면 여덟 시까지.
여섯 시 다 됐어.
응.
여섯 시요.
여덟 시, 여덟 시까지는 하니까 주말에.
화이팅!
삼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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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슐이 돌아오셨어요.
아니야.
는 드실 때 그 차가운 쪽으로 드셔야 돼요. 영양이 차가운 쪽이나 차가운 쪽으로. 차갑게 꼭 드시면 실내 하고 넘어가서 계속 드셔야 되는 경우는 계속 드시는 경우는 차갑게 나오는 거 하셔야 돼요. 스팀기계 처음 보는 기계예요. 커피를 섞어서 스팀도 있고 빠른
음, 그 현상을 보는 거죠.
잠깐만. 어, 야. 빨리, 빨리 나와. 야, 야.
빼세요, 빼세요.
아, 안 돼. 영 점 오. 아,
또 스킬을 쓰시려고 하시네. 조금만 하세요, 조금만. 예.
아, 몇 방울이 안 모자랐네. 됐다.
됐습니다.
아.
자, 십삼 차예요. 무려 십, 무려 십삼 차인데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떻게 나오든지, 예, 찐막이라고 하셨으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봅시다.
마지막 한번 섞으시면서 섞어주고.
자, 여기서 일 등 기록이 나오느냐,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들어간 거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나올지 보겠습니다. 찐막입니다. 찐막. 연속 열 번 도전하는 건 정말 불가사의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인원 대표님이 해내셨네요.
아, 친하긴 한데. 아닌가?
이십육 점 사구, 이십육 점 사구.
아,
아쉽지만, 어, 박수. 예, 예.
아, 네.
인원 대표님, 네, 그래도 그 소감이라도 한 말씀 하셔야죠.
아, 못 깬 건 아쉬운데, 근데 일단 특훈 효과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
효과는 확실히 있었습니까?
<laughs> 네네. 재밌었어요. 네. 저 내일만 하면 다시 오는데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